자, 안녕하세요. 민테크 주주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주식 곡길 걷기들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8월 21일 우리 한번 민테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으로 해볼게요. 민테크 최근에 이 8월 달이었죠. 8월 3일 날에 저점 5,770원을 찍고 나서 다시 한번 좋은 수급이 나오면서 이전에 나왔던 매물대를 뚫어버리면서 상승의 신호탄을 썼고, 다시 한번 거기서 매물대를 모아가고 다시 한번 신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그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수급적으로 그리고 흐름적으로도 아주 좋은 흐름이 지금 보이고 있다라는 거고, 그럼 여러분들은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러면 뭐 때문에 이렇게 오른 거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고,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다시 한번 민테크가 추가적으로 어떤 호재가 있어서 더 오를 수 있는지 여부까지도 여러분들께서 궁금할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번 영상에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6개월짜리 물량이죠. 11월 3일 날에 풀리는 그 물량까지 우리가 보고 나서 보호예수가 걸린 이 물량들이 어떻게 풀리고, 이 물량들이 풀리면 또 주가가 어떻게 될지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민테크를 우리가 오늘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최근에 수급을 여러분들 보시면 답이 나오죠. 최근에 우리가 저점을 찍었을 때 볼까요? 8월 3일이었어요. 이때 저점을 딱 찍고 이 이전과 이 이후의 흐름을 우리가 좀 유의 깊게 볼 필요가 있는데, 이전에는 거래량도 많이 죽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왔을 때 개인들이 많이 들어왔고, 그리고 지금 기관들이 그 물량들을 좀 던지고 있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 기관 쪽에서도 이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이 기타 금융 쪽이랑 기타 법인 쪽이에요. 일단 지금 물량들을 하나하나 지금 던지면서 어느 정도 지금 자기들의 수익 실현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좀 어느 정도 아쉬운 모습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타 금융 쪽도 지금 어느 정도 물량들을 던지고 있죠. 유독 민테크는 기타 법인이랑 기타 금융 쪽에서 매도가 정말 많았어요. 이전에 상장했을 때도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지금 기타 법인, 그리고 사모펀드, 그리고 기타 금융, 항상 이렇게 많은 수치가 이렇게 매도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전에 하락하고 횡보하는 그 시점까지는 아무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다가 최근에 항상 펌핑이 나오기 이전에 이렇게 지금 던지는 움직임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지금 던지고 있는 모습이 최근에 이렇게 포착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수급적으로 보면 좀 아쉬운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개인들은 왜 매수를 할까요? 그렇죠. 지금 2차 전지 관련돼서 전기차 화재가 우리나라에서 이슈가 됐었죠. 그거 관련돼서 지금 2차 전지 쪽에 전고체도 많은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민테크는요, 지금 이거 관련돼서 2차 전지 배터리 관련해서 검진할 수 있는 그런 테마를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직간접적으로 분명히 수혜를 받으면서 개인들이 그렇게 매력을 느끼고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수급을 보면 일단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러면 당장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개인들의 수급이 한 번에 쑥 들어오면서 펌핑이 올 확률이 높아요. 대신에 이번 펌핑에 다시 한번 주가가 확 밀리면서 이전에 지금 여기서 매물대를 많이 형성을 하면서 지금 기관들이 많이 던졌죠. 특히 기타 금융이랑 사모펀드 그리고 기타 법인 쪽에서요. 그 물량들이 나왔던 이 시점까지는 다시 한번 내려갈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이전에 나왔던 이 매물대 12,000원에서 13,000원 구간까지는 우리가 상승할 만한 이 요인들이 정말 좋아요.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일단 매도를 먼저 하시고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올 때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우리가 주어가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주주 구성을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주주 구성을 보면 일단 공모가 10,500원인 거는 맞죠. 그리고 상장을 5월 3일 날에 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8월 3일 날에 풀린 물량들은 이미 시장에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6개월짜리 물량이죠. 11월 3일 날에 풀리는 물량들도 우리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볼까요? 우리 3개월짜리 물량들은 이미 다 시장에 풀렸죠. 그러면서 AT는 상장 투자조합의 3펀드의 물량들이 다 이렇게 소화가 됐고, 앞으로 이제 6개월짜리 풀릴 만한 물량들을 보면 203만 5천 주. 이것도 벤처금융이랑 기타 주주기 때문에 사모펀드랑 기타 법인 쪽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들의 취득 단가랑 평균 단가를 우리가 좀 계산을 해보면 2021년부터 2023년까지 민테크가 제3자 배정 방식으로 유상증자를 했어요. 그때 이제 2021년도에 했던 이 제3자 유증은 3,800원, 그리고 2023년도 마지막 유상증자는 5,400원 이렇게 형성이 돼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5,000원일 때 떨어질 때 고민하지 말랬죠. 이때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하시라고. 왜 그럴까요? 기관의 취득단가보다 지금 주가가 내려갔기 때문에 투매가 나오지 않을 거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결국 얘들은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 투자를 한 거예요. 2021년부터. 그리고 나서 이 친구들 분명히 다시 한번 그 주가를 조금 더 자기들이 위로 올렸다가 정리할 확률이 높아요. 6개월짜리 이 물량들 풀리기 직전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우리가 좀 단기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8월 5일 날에 문자를 보내드렸죠. 이때 장 마감하고 나서 제가 보내드렸는데 민테크를 제가 5,500원에서 6,200원 분할로 들어가고 했어요. 이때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갑자기 주가가 5,500원까지 떨어졌을 날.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다만 기관의 취득 단가가 지금 수준보다 높기에 투매가 나오기는 힘들어 보이며 다시 한번 장이 좋아지고 검진 관련한 수급이 들어올 때 확률이 높기에 패닉셀보다는 추가 매수를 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 문자를 받으셨던 분들은 잘 대응하셨을 거예요. 이때 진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막 제가 댓글로도 욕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니면 왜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이 있냐. 하지만 저는 여러분한테 결국에 지금은 믿음의 영역이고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한다면 분명히 홀딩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답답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제 번호 이용해 먹으세요. 010-4203-9533 위 번호 제 개인 폰이에요. 여기다가 민테크라고 문자를 남기면요, 여러분들 민테크만 제가 여러분들 시황이랑 타점, 매수 언제 할지 매도 언제 할지 보내드릴 거예요. 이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 자유롭게 판단을 해서 매수 매도 하시면 돼요. 대신에 이거는 여러분들 제 구독자분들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돈 같은 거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은 그냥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만 받고 투자하시면 돼요. 대신에 여러분들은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제가 이거 하나 바라고 여러분한테 제 시간, 제 돈 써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뭐 타점 주세요 이렇게 하면 어떤 종목 원하는지 모르니까 민테크라고 반드시 보내주셔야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민테크라고 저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당연히 제 번호로 이렇게 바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장 마감하고 취합해서 여러분한테 다음에 민테크 타점이 나올 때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차트로 다시 한 번만 돌아갈게요. 일단 우리가 지금 수급적으로 보면요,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슈팅이 나올 만한 수급이 들어왔다. 하지만 다시 한번 이 매물대에 다시 한번 좀 밀리면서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제가 생각하는 단기적인 고점은 12,000원에서 13,000원 이 사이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여기에 매물대가 정말 많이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분명히 여기까지 슈팅이 나왔다가 떨어질 거를 우리가 고려를 하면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매도를 한번 고려를 해보실 필요가 있겠죠. 아셨죠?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영상 도움됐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4203-9533 제 번호로 민테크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타점이었습니다.